안녕하세요. 광진구립도서관 서울형 북스타트 프로그램 아빠랑 아가랑 책놀이 생활. 저는 강의를 맡은 아노아 우리 아이 행복연구소 대표 손지수 소장입니다. 오늘 우리 아이들과 함께할 도서는 아빠와 함께 피자놀이를. 오늘 함께할 그림책 놀이는 우리 몸으로 피자가 되어보는 몸놀이, 신체놀이 시간과 함께, 그리고 전단지로 만들어보는 피자, 플레이콘으로 만들어보는 피자, 그리고 밀가루와 클레이로 함께 만들어보는 피자놀이가 준비되어 있어요. 마지막에는 함께 읽으면 좋은 추천 그림책도 하나 더 소개해드립니다. 자, 그럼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아빠랑 함께 피자놀이를. 윌리엄 스타이그 글 그림, 보림 출판사. 우와, 아이가 환하게 웃고 있어요. 음, 아빠랑 요리놀이를 하는 걸까요? 음, 맛있게 빵에다가 피자를 조물락조물락조물락 반죽해가지고 내가 좋아하는 토마토도 얹고 페퍼로니도 얹어서 피자를 만드는 걸까요? 과연 어떤 이야기일지 한번 같이 들어가 볼게요. 어? 이게 뭐죠? 왜 책상에 누워있는 거예요? 음, 코 자고 있는 걸까? 음, 아까 활짝 웃고 있는 것 같았는데 재밌게 놀려고. 음, 재밌게 놀고 나서 피곤해가지고 놀고 누워있는 걸까요? 근데 음, 침대가 아니라 식탁 같아요. 어, 밥을 먹는 식탁에서 우리 친구는 왜 누워있는 걸까요? 어, 이거는 무슨 장면이죠? 어? 아빠가 우리 아이 다리를 쭉쭉 위로 올리고 쭉쭉 잡아당기고 있어요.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진 걸까요?
하나, 둘, 됐어. 부야, 부야, 부야. 살살, 살살, 살살. 하나, 둘, 반대 방향, 반대 방향. 하나, 둘, 하나, 둘. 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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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가 들어가겠다. 네, 둘, 네, 둘, 됐어.
주인공 피트는 밖에 나가서 친구들이랑 공놀이를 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아휴, 때마침 비가 오지 뭐예요. 창밖을 바라보고 있는 피트의 얼굴이 보이나요? 음, 활짝 웃고 있던 피트의 얼굴이 음, 슬퍼 보여요. 비가 와서 밖에 나가 공놀이를 하지 못한 피트는 속상해하고 있었어요. 근데 피트의 아빠는 피트의 기분을 좋게 하기 위해서 음, 피트를 피자로 만들기로 결심해요.
피트가 피자 반죽이 되었네요. 쪼물쪼물쪼물 아빠가 주물러주기도 하고 반죽을 이리저리 쭉쭉 잡아당겨 늘려주기도 하고 있어요. 이번에 소개해드리는 아빠랑 함께 피자놀이를 그림책은 아이가 부모와 함께 신체적 접촉을 통해 함께 즐거워할 수 있는 놀이를 아주 자세하고 기발하게 보여준다는 겁니다. 그럼으로써 아이와 부모의 신뢰와 사랑이 두텁게 쌓이고요. 아이의 기분을 달래주고 싶을 때 어떻게 하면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유용한 책이라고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아이들은 사실 감정을 스스로 통제하기가 어렵죠. 아이들의 감정을 이해할 수 없어서 아이들이 화가 났을 때 사실 부모는 그걸 그대로 받아들이고 풀어줄 생각보다는 왜 그렇게 화를 내고 있는지에 대한 질책이나 음, 부모의 속상한 마음을 표현하기 마련인데요. 주인공 피트의 아버지는 아이가 시무룩해 있고 속상해할 때 아, 그냥 후루룩 털어버려. 괜찮아질 거야 라고 그냥 아이의 감정을 외면하지 않고 어, 아이가 속상해하는 마음을 어떻게 하면 기분 전환 시켜줄까 라고 기발하게 생각하면서 피자를 만들어 주기로 결심하죠. 그 피자가 바로 피트의 몸이 됩니다. 몸놀이를 통해서 아이가 기분도 전환되고 그리고 아빠와의 사랑과 신뢰도 싹 터지고 그리고 스스로 감정을 조절하고 전환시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자연스럽게 터득하는 기회가 되겠지요. 아빠는 피트를 식탁에 눕히고 밀가루인 양 반죽을 쪼물쪼물하고 재미난 토핑들을 집에 있는 것들 뭐, 어, 블럭 같은 거라든지 그리고 로션 같은 걸 발라주면서 상상력을 불러일으키는 놀이를 하게 됩니다. 먹기 좋게 피자는 만들어지고 먹기 좋게 잘라야겠죠? 그런데 피자는 간지러운지 도망가 버립니다. 몸을 쓱싹쓱싹 문지르니까요. 도망가다가 겨우 잡았는데 그 사이에 비는 그치고 그리고 이제 피트는 기분 좋게 공놀이를 하러 나갑니다. 이렇게 이야기가 마무리되는 이 행복하고 즐거운 몸놀이 그림책. 아빠와 아이가 즐겁게 어떻게 신체놀이를 하면 좋은지 아주 정석같이 보여줄 수 있는 모범이 되는 그림책이라고 할 수 있죠. 가정에서 그림책을 다 읽어보신 후 제가 소개하는 그림책 놀이를 함께 해보시면 아이와 사랑도 싹트고 그리고 애착도 증진되는 효과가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러면 그림책 놀이를 소개하겠습니다. 온몸으로 피자 만들기. 쭉쭉 다리도 쭉쭉 늘려주고 피자 반죽을 이리저리 동글동글 굴려주기도 합니다. 쪼물쪼물쪼물 조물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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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져주고 반죽해줄 거예요. 반죽을 이리저리 휘휘 위로 올렸다 아래로 내렸다 휙휙 돌려주기도 하고 반죽을 꾹 안아주기도 할 거예요.
늘려.
하나, 둘, 셋. 하나, 둘.
우와!
됐어.
굴려, 굴려, 굴려.
굴려. 하나, 살살, 살살. 굴려, 살살. 하나, 둘. 네, 반대 방향, 반대 방향. 하나, 둘. 하나, 둘. 네가, 네가, <laughs> 네가 들어가겠다. 땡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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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하나, 둘, 하나, 둘. 반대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네.
반죽을 쭉쭉 늘리고 쪼물쪼물쪼물 해줬다면 이제 피자 위에 올라갈 토핑을 얹어봐야겠죠? 음, 집에 있는 어떤 걸로 토핑을 얹어볼까요? 우리 아이들이 선택한 건 음, 레고 블럭이네요. 블럭 속에는 다양한 색깔들이 들어있잖아요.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 파란색, 음, 그마다 어떤 맛들로 아이들이 상상하면서 넣을까요? 빨간색은 토마토가 되기도 하고 노란색은 뭐 바나나도 되기도 하고 레몬을 뿌려줄 수도 있고 망고가 되기도 하고 파인애플도 될 수가 있겠네요. 음, 우리 친구들은 음, 본인이 누워있지 않고 아빠를 피자로 만들어주기로 했어요. 아빠를 우리가 피자로 만들 거예요. 아빠, 누워보세요.
음, 꼭 누워야 되나?
아빠, 얼른요. 아빠, 우리 시금치 피자 만들 거예요. 시금치도 얹고, 음, 옆에 당근도 넣어줘야겠다. 당근도 올려주고.
오, 피자에 당근이?
아이, 아빠, 내가 만드는 피자는 야채 피자라고요. 음, 저는 올리브도 올려줄 거예요.
오, 올리브까지? 멋진 생각이구나.
아빠, 이번에는 음, 파인애플도 올라가고 토마토도 올라간 파인애플 토마토 치, 치즈 피자를 만들 거예요. 음, 하얀색은 치즈고, 그리고 노란색은 파인애플, 빨간색은 토마토예요. 허, 파인애플은 제가 좋아하니까 크게 크게 잘라서 올릴 거예요.
오, 정말 맛있겠다. 달콤한 피자겠는데? 어, 근데 초록색은 뭐니? 아까처럼 혹시 시금치니?
아이, 아빠도 참 시금치 아니고 아빠가 좋아하는 루꼴라요, 루꼴라. 루꼴라 피자도 만들었다고요.
음, 고맙구나.
와, 피자 드디어 완성! 누나랑 같이 피자를 암냠냠냠냠냠냠. 내가 좋아하는 파인애플부터, 나는 나는 토마토부터 먹을 거야.
음.
아빠는 처음에는 눕기 싫어하고 불편해했지만 막상 누워보니 어떠세요?
생각보다 누워있으니까 편하기도 하고 아이들이 주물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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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자 만든다고 반죽도 해주고 하니까 스킨십도 되고 나름 피로도 풀리고 아이들과 좀 더 친해지는 것 같아서 즐거운 것 같아요. 아빠가 누워 계셨다면 이번엔 우리 아이들을 잠시 눕혀서 아이 몸을 따라 그려볼 거예요. 우리 아이들도 피자를 만들어줘야 되겠죠? 아까는 반죽만 해줬으니까 피자 토핑을 얹어줄 건데요. 아이들 몸 위에 직접 올려둬도 좋지만 이번엔 형제자매 있는 집이어서 다 같이 피자 만들기를 해보고 싶어서 아이들 몸을 따라 그린 후 그 위에 플레이콘이라든지 색종이를 뿌려 넣으면서 여러 가지 토핑들을 얹어보는 재미있는 미술놀이를 해볼 거예요.
과연 어떤 모양의 도우가 나올 것인가?
Yes.
하나.
짜잔! 멋진 몸이 완성됐네요. <laughs> 아들의 발과 딸의 발이 다 없어졌어요. 키가 너무 커서 그러겠죠? 이제 우리 몸 위에다가 맛있는 피자 토핑을 얹어볼까요? 아빠가 섬세하게 우리 아이 쓱싹쓱싹 칼질하는 것도 옆에서 조금씩 거들어주고 도와주면서 슈퍼맨 같은 아빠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든든한 아빠의 모습과 아빠의 이런 지원 덕분에 아이들은 더 아빠를 의지하게 되고 아빠를 더 사랑하게 되고 존경하게 되겠죠. 파프리카를 올려줄 건데 나는 입이 작아서 크게 올리고 싶지 않고 쓱싹쓱싹 조금 더 잘게 잘게 썰어서 올려주고 싶다고 하네요. 그래서 아빠랑 같이 이렇게 잘라보기도 하고요. 아빠가 아이가 자른 맛있는 토핑도 냠냠냠냠냠냠냠 먹는 시늉도 해주면서 아이의 미각이 진짜 음식은 아니지만 색깔과 모양을 보면서 또 창의적으로 생각해보고 상상해볼 수도 있고, 아이가 만들어낸 작품이라든지 되게 행동한 것에 대해서 아빠에게 반응해주고 리액션을 보여주게 되면 아이는 조금 더 훨씬 더 신나게 되고 아빠의 반응이나 아빠의 관심을 받기 위해서라도 더 열심히 놀이에 집중하게 되겠죠.
짜잔! 드디어 완성! 이번에 함께할 책놀이는 전단지 피자 만들기. 우리 친구들 마트에 가는 걸 굉장히 좋아하죠? 마트에 가면 고기도 있고 채소, 야채도 있고 과일도 있고 그리고 곡식류도 있고 다양한 음식들이 존재해요. 그런 다양한 음식들을 전단지를 오려 붙여가면서 동그란 종이에 내가 원하는 고기 피자, 뭐 야채 피자, 또 아니면은 뭐 다양한 페퍼로니 피자 이런 식으로 여러 개를 만들어 붙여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하고 전단지 피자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준비 재료로는 다양한 전단지, 그리고 매직 또는 사인펜, 가위와 풀, 그리고 도화지 또는 그냥 일반 종이도 괜찮아요. 종이 위에 동그란 피자 모양을 그려줄 건데요. 사실 피자가 동그랗지만은 않죠. 요즘에는 네모 피자도 있고 좀 길쭉한 것도 있고 좀 다양하게 피자가 나오고 있는데 조각 피자일 수도 있고요. 저는 먼저 동그라미를 만들어 봤는데 아이들이랑 이 만들기 활동을 하기 전에 우리 어떤 모양의 피자를 만들까부터 먼저 대화를 나누셔도 좋겠죠. 꼼꼼하게 전단지 속 그림을 살펴보고 있어요. 음, 고기 피자로만 할까? 아니면 야채랑 고기를 섞어볼까? 아니면 야채만 넣어볼까? 또 아빠랑 아이랑 상의하면서 다양하게 상상해보면 너무 즐겁겠죠. 평소에 먹어보지 못한 맛들도 우리 전단지 피자로는 만들어 볼 수 있겠어요. 첫 번째 만들어진 피자는 우와, 토마토 소스도 발라주고 양파도 넣어준대요. 음, 전통적인 피자 맛일 것 같은데요. 오, 선생님도 좋아하는 고구마 피자예요. 고구마도 들어가고, 우와, 고기도 이렇게 많이나 들어가요. 그리고 버섯도 넣어주네요. 양상추나 양배추도 넣어주고, 음, 정말 맛있겠어요. 이번엔 어떤 피자죠? 아까보다 조금 더 푸짐해진 것 같은데요? 맛살도 더 추가로 들어가고 고기가 더 많아졌어요.
어머나, 이게 뭐야? 고릴라가 좋아하는 고릴라 피자래요. 아이고 머니나, 가격이 오십만 원이나 하네요. 공룡 피자. 어, 이거는 삼만 원이에요. 어, 점을 잘못 찍었네요. 어, 그런데 어, 이게 공룡 피자 중에서 공룡도 초식이 있고 육식이 있잖아요. 음, 다 육식 공룡들이 먹는 고기들만 잔뜩 있는 거 보니 육식 공룡을 위한, 티라노사우루스를 위한 공룡 피자를 완성했어요. 플레이콘 피자 만들기. 플레이콘은 어떤 성분으로 만들어졌는지 아세요? 음, 처음에 이렇게 만져보거나 이렇게 딱 겉으로 보이는 느낌이 스티로폴 같은 느낌이 많이 드시나 봐요. 그래서 부모님들께 수업을 진행을 하다 보면 어, 이거 스티로폴이라서 위험하지 않나요? 라고 여쭤보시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플레이콘은 우리 아이들이 노는 교구인 만큼 옥수수 성분으로 만들어지고 식용색소로 색을 입혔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한테 많이 만져보고 느껴보고 촉감도 느껴봐도 충분히 안전한 친환경 소재 제품으로 만들어진 교구이기 때문에 아이들하고 많이 많이 활용하시면 좋은 교구예요. 옥수수 성분이다 보니까 물에 묻히면 끈적끈적해지기 때문에 서로 어딘가에 꾹꾹꾹 잘 붙기도 하죠. 그래서 미술 작품으로 많이 만드는 게 또 플레이콘 교구입니다. 그러면 플레이콘으로 어떻게 피자를 만들 수 있을까요? 우리 한번 살펴보러 갈까요? 플레이콘 여러 가지 색깔로 넉넉히 준비해 주시고요. 크레파스나 색연필 그리고 종이를 준비해 주세요. 먼저 종이 위에 피자 도우를 동그랗게 그려줄 거예요. 동그라미가 아니어도 괜찮아요. 조각 피자처럼 세모를 그리거나 요즘 많이 나오고 있는 길쭉한 긴 네모를 그려줘도 괜찮죠. 피자 위에 올려질 맛있는 재료들, 토핑을 플레이콘을 잘라보거나 눌러보거나 하면서 붙여줄 거예요. 붙여줄 때에는 물티슈를 준비해주세요. 물티슈에 톡톡톡 플레이콘을 찍어주게 되면은 끈적끈적한 성분이 나오게 돼서 종이에 톡 하고 붙게 돼요. 이렇게 칼질을 싹싹싹싹싹 조심할 수 있도록 납작하게 토마토 소스를 눌러줬어요. 방울토마토를 꾹 엄지손가락으로 눌러서 붙여주기도 하고, 노란색 파인애플 친구는 반으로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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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서 올려줬네요. 그리고 갈색은 피자 도우인가 봐요. 겉에 고구마라든지 치즈피자 같은 거 할 때 겉으로 이렇게 삥 둘러져 있는 걸 표현하려고 해요. 전체적인 구성을 좀 하고 났다면 더 많은 재료들을 썰어줄 거예요. 치즈로 만들 하얀색 플레이콘도 썰어주고, 올리브로 올려줄 까만색 플레이콘은 좀 길쭉하게 썰어줬어요. 드디어 피자 완성! 이야, 너무 먹음직스러운데요. 다양한 맛들이 들어있고. 아이고, 근데 천 원밖에 안 한다고요? <laughs> 우리 친구들 인심이 아주 후한데요. 클레이 피자 만들기. 쭉쭉 반죽이 늘어나 보기도 하고 조물조물 만졌을 때 촉감도 다양하게 느낄 수 있는 게 클레이죠. 클레이의 큰 장점은 모양 변형이 굉장히 자유롭잖아요. 손끝에서 느껴지는 다양한 촉감과 다양한 모양의 변화, 아이들도 굉장히 어린 연령부터 좋아하는 게 클레이죠. 클레이로 그러면 한번 피자를 만들어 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기존에 나와 있던 공산품인 클레이로 반죽을 먼저 만들기 전에 집에 엄마가 요리를 하다가 남은 밀가루가 있어서 밀가루를 먼저 주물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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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피자 도우를 만들어 줬어요. 밀가루는 또 클레이하고 더 다른 느낌이 있죠. 그리고 실제 우리가 먹는 가루였던 거가 이제 물을 섞어서 조금 조금씩 뭉쳐지면서 말랑말랑해지고 부피도 커지면서 이렇게 좀 다양하게 변화되는 과정을 지켜볼 수 있기 때문에 밀가루로 해보는 것도 굉장히 즐거운 놀이 중에 하나이지만 사실 집에서 좀 꺼리기 쉬운 놀이가 좀 주변에 많이 흐트러지고 먼지도 많이 날리고 그러기 때문에 밀가루를 시도하기가 좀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그러나 아이가 조금 어린 연령이거나 아니면 좀 피부에 조금 아토피라든지 예민한 친구들은 화학 제품인 클레이보다는 밀가루에 천연 색소를 집에서 직접 만들어서 넣어주면 맛도 보면서 즐길 수 있는 오감만족 놀이가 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당근 즙을 갈아서 넣어주거나 시금치 즙을 갈아서 넣어주면 음, 아이들이 평소에 먹지 않던 뭐 야채 이런 것들도 또 맛도 볼 수도 있고 또 이렇게 눈으로 그리고 색감 같은 것들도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오감만족 놀이로 아주 즐거운 놀이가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밀가루로 만드는 게 가정에서 쉽지가 않죠. 특히 아빠랑 놀이라면 더욱더 어려울 텐데요. 그럴 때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클레이로 쉽게 만들 수가 있어요. 컬러 클레이를 준비해 주세요. 조물락 조물락 손끝에서 다양한 모양으로 만들어지는 클레이 활동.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겠죠. 하얀 치즈가루도 소복소복소복소복 뿌려주고 같이 피자를 먹을 동물 친구도 만들어줬어요. 오호선 글, 그림 정진호, 길벗 어린이 출판사의 아빠와 나 그림책을 추천합니다. 아빠, 눈을 떠봐요. 눈이 왔어요. 아침 일찍 잠에서 깬 아이는 창밖으로 하얗게 쌓인 눈을 보았어요. 얼마나 기분이 좋았을까요? 한껏 들뜬 기분과 마음으로 아빠에게 쪼르르 달려갑니다. 어서 나가 놀자고 아빠를 보채고 시작하죠. 그치만 더 쉬고 싶고 누워있고 싶었던 아빠는 안 돼. 그러다 감기 걸려. 이렇게 단칼에 거절을 하죠. 그래도 우리 아이는 쉽게 물러서지 않고 감기에 걸려도 괜찮고 열이 펄펄 나도 괜찮다라고 얘기를 해요.
열에 불이, 열이 나서 집에 불이 나면 소방관 아저씨들이 오면 된다고 하지요. 그리고 커다란 주사가 아파도 아빠가 안아주기만 하면 된다고 아이는 이야기합니다. 사실 아빠는 아이와 놀기 싫어서는 아니죠. 조금만 더 자고 싶기 때문이에요. 사실 주말 아침의 풍경, 우리 집의 풍경이 아닌가 싶거든요. 아빠와 말씨름이 계속 이어져서 어, 아빠가 자기 말을 잘 들어줄 것 같지 않자 아이는 동정표를 유발하는 쪽으로 작전을 바꾸기 시작해요. 난 아빠가 보고 싶어서 죽을지도 몰라요 라고 말하는 초강수를 두게 되죠. 그제서야 사태의 심각성을 깨달은 아빠는 그러면 안 돼. 아빠도 네가 보고 싶어서 죽을지도 몰라 라면서 비로소 아이에게 맞춰주기 시작합니다. 티격태격하며 말싸움으로 시작했던 대화들이 어느새 아빠와 아이가 마음으로 교감하며 가슴 따뜻한 대화를 나누기 시작하죠. 특히 아빠 나는 하늘로 올라가면 아빠의 아빠가 되어 같이 구름 위로 놀러 가겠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장면이 나와요. 이 장면을 보면은 아빠뿐만이 아니라 우리 책을 보는 독자 그리고 저도 항상 이렇게 마음이 따르, 사르르 녹으면서 눈물이 핑 돌더라고요. 아빠와 나 그림책은 아빠와 아이 사이에서 매일 벌어지는 사건을 기막히게 포착해서 맛깔나는 이야기로 풀어낸 오호선 작가의 솜씨 좋은 글과 볼로냐 라가차상을 이 회 이상이나 수상하면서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정진호 작가의 멋진 그림이 만들어낸 환상적인 콜라보 그림책입니다. 아빠와 아이 간 두 인물의 관계의 변화를 창문 크기의 변화로 주어서 독자의 상상력을 굉장히 극대화시켜줍니다. 왼쪽 페이지는 현실, 오른쪽 페이지는 상상의 세계로 설정해서 상상이 커지는 순간 화면 전체로 그림이 펼쳐지는 책의 물성을 이용한 작가의 숨겨진 다양한 의견, 의도를 발견하는 재미도 쏠쏠한 그림책이지요. 출판사에서 제공해 주신 그림책 장면만 살짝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자세한 이야기는 도서관이나 서점에서 확인해 주세요.
이천이십 년 광진구립도서관 서울형 북스타트 프로그램 아빠랑 아가랑 책놀이 생활. 오늘 벌써 여섯 번째 시간이었어요. 오늘 즐거우셨나요? 다음 주에는 다양성에 대하여 이야기 나눠볼 수 있는 파란 아이 이안 그림책과 함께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